안녕하세요. 미국 관련 유학 전문 나무유학의 카운슬러 필립 과장입니다. 올해 가을에도 미국 유학을 새롭게 시작할 우리 학생들이 정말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은 국토가 넓은 만큼 지역마다 특색이 극명하기 때문에 지역을 정한다는 건 미국 유학 시에 매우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각 도시의 장단점부터 기후와 치안 등 고려해야 되는 사항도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미국을 대표하고 많은 사람들이 가장 살고 싶어하는 지역 중 하나이자 나무 관련 유학이 진행되는 핵심 지역인 오렌지 카운티에 대해 소개를 드리고자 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먼저 오렌지 카운티에 대한 역사를 말씀을 드리면 1889년 3월 11일 캘리포니아 주 의회에서는 오렌지 카운티를 로스앤젤레스 카운티로부터 분리시키면서 감귤류 과일, 즉 오렌지의 이름을 따서 오렌지 카운티라고 명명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이름을 지은 이유는 오렌지가 주는 느낌처럼 그 무엇이든 잘 자라는 반열대 낙원과 같은 곳으로 이민을 촉진시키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리고 미국 서부 아름다운 태평양 연안에 위치하여 매혹적인 날씨와 자연환경을 자랑하는 오렌지 카운티는 실제로 미국 내 많은 이주자들과 해외 이민자들이 모여 현재까지 발전을 이루어왔으며 오늘날에는 고소득자가 집중한 부촌 지역으로서 안전한 주거생활의 중심지, 그리고 300개 이상의 우수한 교육기관과 높은 교육열을 자랑하는 미국의 강남 8학군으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그럼 캘리포니아 오렌지 카운티가 왜 오늘날 미국을 대표하는 지역 중 하나로 선정이 되었고 왜 유학생들이 가장 선호하는지 6가지 정도를 한번 정리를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생활입니다. 한인의 비율이 높아서 정보 교류나 현지 적응에 있어서 매우 수월합니다. 그리고 편리한 교통시설, 쇼핑몰, 레스토랑, 한인마트처럼 생활하기에 적합한 모든 시설을 갖추고 있어 한국 사람들이 살기에 가장 살기 좋은 생활 요충지로도 손에 꼽힙니다. 다음으로 두 번째는 안전을 빼놓을 수가 없겠죠. 백인과 동양인의 인구 비율이 높아서 범죄율이 굉장히 낮습니다. 그리고 치안이 걱정되는 분들에게 최적의 지역이라 할 수가 있는데요. 인구 5명당 1명이 동양인으로서 남부 캘리포니아에서는 동양인 비율이 가장 높습니다. 그렇다 보니 다른 지역에 비해 다른 인종들이 다양하게 어울려서 살고 있는 만큼 인종차별에 대한 걱정을 한치름 더 덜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소득입니다.
연평균 가족소득 수준이 캘리포니아 평균이 6만 불을 훨씬 웃도는 8만 불 정도를 유지하는 지역입니다. 그래서 소득 수준이 아주 높기에 high class level의 생활 수준 유지가 가능하고 여러 문화생활들을 즐기기에 매우 적합한 지역으로 손에 꼽힙니다. 네 번째는 캘리포니아 오렌지 카운티를 하면은 당연히 기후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전형적인 지중해성 기후로 여름에도 습하지 않고 연중 최저기온이 한국 늦가을 정도의 기온이 약 5도씨를 유지를 하기 때문에 1년 내내 온화하고 쾌청한 날씨가 지속됩니다. 따라서 미국 내에서도 날씨가 좋기로 아주 유명하고 학생들이 공부하며 생활하기에도 최고의 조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는 교육입니다. 아시다시피 오렌지 카운티 내에는 풀러턴이나 아니면 얼바인처럼 아주 학군으로 유명한 지역들이 포진되어 있는데요. 우수 중등학교를 무려 300개 이상이 자리하고 있고 주변에 UCLA, UC 버클리, 칼텍, 스탠포드, USC 등 명문대학교가 많이 있기 때문에 미국 내 최고의 교육열과 환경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학력평가 지수 자료에 따르면 94개의 공립고등학교 중 무려 42% 정도가 9에서 10등급을 받을 정도로 아주 우수한 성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 내에서 학사학위 이상 수열이 가장 높은 지역으로도 꼽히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미국의 대표 유학 지역 중 하나인 오렌지 카운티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처음 유학을 결정한 학생이라면 안전하고 좋은 지역에서 시작하는 것이 적응부터 그 다음에 정착 시까지 많은 도움이 됩니다. 나무유학은 국내에서 처음으로 미국 관련 유학을 시작한 유학 컨설트 기관이고요. 미국 유학이 처음인 학생들을 위해서 학업 시작부터 그 다음에 생활 관리까지 해주는 미국 관리형 유학 프로그램을 오렌지 카운티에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 관리형 유학에 대해 자세한 정보를 희망하신다면 설명회에 참석하셔서 혹은 개별로 상담 신청을 남겨주시면 좀 더 자세하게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유튜브에서도 유익한 정보를 매번 소개해드리고 있으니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